안녕하세요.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울산 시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주전에 있는 물회 맛집입니다. 동남횟집이라고 이미 각종 매체에 많이 알려져 있는 맛집입니다. 식당 앞에도 주차할 수 있으며 앞에 자리가 없는 경우 주차장에 주차하셔야 합니다. 생활의달인 동남횟집입니다. 3시에서 4시 30분까지 재료 준비 시간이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입구에 사진으로 메뉴에 대해 적혀 있으며 입구에서 주문하시고 입장하시는 방식입니다. 자리를 안내받으면 바로 테이블에 음식을 세팅해 줍니다. 미역국입니다. 안에 옹심이 떡도 들어있습니다. 반찬으론 땅콩, 가자미구이, 톳나물, 다시마 무침, 생선 껍질 튀김, 깍두기, 콘샐러드, 번데기, 감자채 볶음 나왔으며 계절에 따라 조금씩 변동되는 것 같습니다. 스페셜 물회입니다. 일반 물회입니다. 스페셜 물회는 제철회, 전복, 해삼, 소라, 멍게 등등 들어가며 물회의 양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수와 밥은 서비스로 나오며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십니다. 일반 물회는 각종 제철회, 소라가 들어가며 스페셜 물회보다 양이 조금 적습니다. 스페셜 물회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 맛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